반딱반딱 막 물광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앰플을 바른 것 같은 진짜 쫀득쫀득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컨셉 너무 잘 맞다. 진짜 클리오 시카세럼 쿠션 처음 썼을 때랑 비슷하다. 스킨푸드 로얄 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쿠션, 코스알엑스 풀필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가지 쿠션을 반반 리뷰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스킨푸드부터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쿠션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삼십 시간 보습 광채라는 컨셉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에 색상은 총 세 가지, 십칠 호부터 이십일 호까지, 이십일 호 컬러, 그 다음에 이십이 호부터 라이트한 이십삼 호까지 이렇게 출시가 됐고, 저는 그 중에서 삼 호 샌드 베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는 삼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이 코스알엑스 프로폴리스는 이십구 퍼센트, 사 퍼센트 이겼다, win! 막 이런 거 해야 돼? 그러면 바로 열어볼게요. 컨셉이 딱 그 꿀이다 보니까 색상도 이렇게 옐로우하게, 어머 이게 무슨 머리야? 이런 옐로우로 예쁘게 나왔고요. 퍼프 같은 경우도 어, 광채 쿠션답게 안에 기공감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 말랑말랑 마시멜로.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난 이게 너무 좋더라. 아! 한번 가볍게 찍어서 보여드리면 균일하게 발렸죠. 그러면 먼저 여기부터 발라볼 건데, 제가 어제 여드름을 압출을 해가지고 커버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따다다다다 완전 가볍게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좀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덜어내서 올려볼게요. 과연 꿀보습이 올라올지. 이게 근데 여러분 양 조절을 생각보다는 크게 안 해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자체가 빨아먹는 힘이 굉장히 큰데요. 제가 말랑말랑하다고 했잖아요. 오! 근데 이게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그 루나 쿠션 있잖아요. 광채 엄청 반딱반딱거리는 그런 말랑말랑한 퍼프의 재질이 아니고요. 마무리감이 끝에 여기 남아있는 게 쫀쫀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물광처럼 반딱반딱한 느낌이 아니라 쫀쫀한 광으로 올라오나 보다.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다. 이게 삼 호기는 한데 라이트한 이십삼 호였잖아요. 완전 화사화사하게 올라가요. 많은 멍청이. 전체적으로 두드려서 올려볼게요. 와, 근데 완전 화사한데? 이거 이십삼 호 평소에 쓰시는 분들은 조금 밝지 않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쿠션이라는 게 darkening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조금 시간 지나면은 이게 피부랑 자연스럽게 먹을 것 같긴 한데, 또 얘는 darkening이 없는 그런 커버 레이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퍼프 단면이 쫀쫀하다 보니까 이 광이 굉장히 쫀쫀한 광으로 올라온다. 느껴지시죠? 반딱반딱 막 물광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앰플을 바른 것 같은 진짜 쫀득쫀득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컨셉 너무 잘 맞다. 그리고 이런 커버해야 되는 부분들 한 번 더 살살살살 전체적으로 한 번, 그리고 얇게 깔려있는 데다가 커버를 올리니까 더 잘 잡고 짜자자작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얘를 커버를 하고 싶은데 너무 두껍게 사용을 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얇게 전체적으로 깔아주시면 걔네 베이스가 잡아주는 힘도 있기 때문에 살살살살살 그 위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 먼저 이렇게 쫀쫀한 제형이 올라가면 모공 커버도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나쁘지 않아요. 어, 근데 여기 양을 좀 커버하려고 올렸더니 생각보다는 좀 묻어나는 찍힘이 있긴 하네. 요거는 잘 밀착을 천천히 천천히 시켜야 될 것 같아. 근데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워요 지금. 저는 이게 광채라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너무 촉촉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그런 쫀쫀한 촉촉한? 촉촉 쫀쫀과는 좀 느낌이 달라요. 더욱 밀착력이 강하고 커버력도 막 고커버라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고커버도 아니고 또 커버력을 막 기대하시는 분들은 실망할 수도 있겠다. 근데 이렇게 톤 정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해주죠. 이런 여드름 압출했던 이런 부분들은 컨실러를 이용해주시는 게 더 깔끔하죠. 시간이 지나고 쓸데없는 유분기가 날아가면서 더욱 쫀쫀한 느낌으로 바뀌어간, 와 진짜 앰플 한 통 들이부은 것 같아. 이쪽도 스킨케어가 되어 있어서 괜찮은데 와우, 여기 자연광이 딱 들어오면서 만나는 게 이쁘네. 오늘 비교 리뷰잖아요. 뭔가 둘 중에 하나는 친구들한테 선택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얘 완전 강자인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다 보니까 요즘 약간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이런 제품들이 인기가 많고 출시가 많이 되는데 그 와중에 지금 광으로 붙어보자 하고 둘이 나온 거잖아. 그래서 비교군이 딱 두 개만 하면 돼서 더 편한 것 같긴 해요. <laughs> 뭔가 묻어남을 걱정하지 않고 예전처럼 피부 케어만 보면 되는 느낌이라. 마무리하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 광채감 어떨 거야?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붉은기가 백 퍼센트 커버가 되진 않았는데 약간 선분홍빛으로 예쁘게 커버가 된 건 느껴지시죠? 그리고 얼룩덜룩한 느낌은 진짜 덜해요. 살짝 붉은기 비치는 거 빼고는 이런 여드름 잡티들도 뭔가 다 가려지지 않았을 땐 좀 지저분할 수가 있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음, 피부톤 너무 예쁘다 생각이 저는 제일 먼저 드는 쿠션인 것 같거든요. 얘는 천천히 천천히 쌓아가고 시간을 두면서 사용하면 더 이쁘게 완성시킬 수 있는 쿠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컨트롤 하냐에 따라서 그냥 발라도 좋은 쿠션이지만 그 쿠션의 좋은 장점을 더 잘 살릴 수 있는 쿠션. 음. 코스알엑스 풀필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 그럼 반대편은 코스알엑스 프로폴리스 쿠션을 사용해 볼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로폴리스 함유량이 꽤 높아요. 이십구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색상은 총 두 가지, 이십일 호, 이십삼 호. 근데 제가 시드니님 영상을 봤는데 색상이 생각보다 밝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육각 퍼프, 와우, 약간 그 클리오 쿠션, 세럼 쿠션의 퍼프랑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닌가요? 픽서 쿠션이랑? 바로 앞에 또 있네. 역시 HOONION의 최애 쿠션, 킬커버 픽서 쿠션. 느낌이 좀 다른 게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는 좀 더 도톰하고 좀 더 많은 양을 흡수 싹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얘는 픽서 탁, 아니 기공감이 딱 적당하게 밀착감 있어요. 역시 광채는 좀 풍성해야지 더 예쁘게 잘 올려주는 것 같아. 바로 사용해볼게요. 아오, 아, 필름지. 그럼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클리오 시카 세럼 쿠션 처음 썼을 때랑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가까이서 사용해볼게요. 다가온 사로 follow me. 기대된다. 그리고 걱정된다. 오, 시원해. 아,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 스킨푸드 같은 경우는 좀 꿀광처럼 쫀쫀한 느낌으로 올라간다. 물광 느낌이 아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물빛 광채인데? 밀착력은 어떨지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뭔가 앰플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세럼 쿠션?
더 가깝지 않을까 싶은 사용감? 얘는 그리고 양을 좀 적게 찍어야겠네. 처음에 쿠션 바를 때 계속해서 뿜어내는 쿠션이고요. 이쪽에 비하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파운데이션이 좀 더 라이트해요. 그냥 물에 가깝다? 이런 느낌이 더 들거든요. 지금 광채 느낌이 전혀 다르죠? 여기 약간 잘못하면 유분기 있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이 광 너무 예쁘다. 진짜 겨울철에 이런 광 발라야지. 근데 앰플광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지성분들이 쓰시면 조금 번들거려 보일 수도 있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쓸데없는 유분기가 날아가잖아요. 그거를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럼 둘 중에서 어느 게 더 바르기 쉬워요? 라고 물어봐 주신다면 이쪽이 바르기는 더 쉬워요. 적은 양으로도 그냥 이 텐션감 있잖아요. 이렇게 두드려서 막 올려주셔도 막 바르기 쉬운 쿠션이에요. 여기는 조금 공들였을 때 이쁜 쿠션이고, 근데 시드니님이 진짜 좋아하는 피부 표현이다. 약간 그 반딱반딱이고 광채 있는 이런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커버력이 있어요. 저는 커버력을 지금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런 붉은기 커버 굉장히 잘해줬죠. 아 근데 완전 광채 차이 난다. 그래, 같은 꿀광 컨셉으로 나와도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다니까요. 이렇게. 그리고 커버하고 싶은 부분은 여러 번 두들겨 줄게요. 얘는 모공 커버 이런 거 굉장히 잘해줄 쿠션이에요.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쫀쫀해지고 있거든요. 처음엔 촉촉하게 쏙쏙쏙쏙 들어가는데 마무리감이 쫀쫀하다 보니까 잘 메꿔줄 것 같아. 음, 잘 메꿔줘요. 어 근데 지금 손가락 지나갔는데 이렇게 찍혔다. 시간을 두면서 말려야 될 것 같아. 저는 커버력이 막 없다는 평을 꽤 들었어가지고 커버력 기대 안 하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커버력 꽤 마음에 드는데요. 눈 깎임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끼임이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살짝 양 조절이 필요한 쿠션이에요. 진짜 소량으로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커버력도 좋고 이 광채도 잘 살려주는 쿠션이라서 양에 욕심내지 마세요. <laughs> 어, 예쁘다. 마음에 들어. 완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오히려 여기 스킨푸드보다 이런 붉은기 커버를 훨씬 더 잘해주지 않나요? 균일하게? 근데 아쉬운 건 이렇게 퍼프 찍힘이 조금 있어요. 얘가 엄청 촉촉하다 보니까 이 퍼프 마무리 컨트롤할 때 진짜 조심조심 해야 되겠다. 근데 또 자칫해서 막 그거 없애려고 두들기다 보면은 두꺼워질 수도 있어서 오히려 컨트롤이 좀 더 어려울 수 있는, 여기는 공들이면 이쁠 만한 쿠션, 여기는 컨트롤을 잘 못하면 두꺼워질 수 있는 쿠션. 근데 붉은기 커버 상대적으로 훨씬 더 잘해주고요. 모공 커버는 둘 다 잘해주죠. 그리고 제가 상대적으로 여기 트러블이 많아가지고 여기가 커버력이 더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가리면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코라든지 이런 부분들 컨트롤 할 때 코스알엑스가 훨씬 더 편한 거는 사실. 그러면 이렇게 발림성 테스트 했을 때 HOONION의 선택은 뭔가요? 발림성 면에서는 코스알엑스의 손을 들어주고 싶고요. 이 마무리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컨셉, 그리고 쿠션에 대한 만족도를 생각한다면 저는 스킨푸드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묻어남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준비물 드르릉! 상대적으로 코스알엑스 쪽이 묻어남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 반딱반딱한 광이 있다 보니까. 그럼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다가오세요, follow me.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 스킨푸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찍힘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처음에 완벽한 커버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잡티들이 조금 벗겨진 느낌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이 정도. 반대쪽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광채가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찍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크게 티가 안 나죠. 두 제품 다 묻어남은 있지만 찍힘은 거의 없는 쿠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확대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지금 블러셔를 살짝 발랐거든요. 그건 감안해 주시고 이쪽 보시면은 음, 크게 티나지 않는 것 같아요. 반대쪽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는 더 균일하게 오히려 벗겨짐이 하나도 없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 아닌가요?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묻어남 같은 경우는 스킨푸드가 좀 더 적은 편이고요. 근데 두 제품 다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묻어남은 확실히 있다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찍힘 같은 경우는 더욱 균일하게 유지를 해주는 거는 코스알엑스. 음. 네, 여러분 지금 쿠션을 사용한 지 여덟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속력 테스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가워 follow me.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두 제품 다 darkening 없이 화사하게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인 커버력도 상당히 유지를 잘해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두 제품이 처음 바를 때부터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속력도 거의 흡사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꿀같은 꿀강꿀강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조명을 막아도 은은한 광채가 흘러나옵니다. 저는 사실 걱정을 했던 게 너무 반딱반딱 약간 유분기가 흐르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은은하게 정말 꿀 같은 느낌을 잘 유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가까이에서 지속력 테스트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쪽부터 보시면은 꽤 잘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모공 커버도 잘 해줬었고 이런 붉은기 같은 경우가 얼룩덜룩까지는 아니어도 살짝 을긋을긋하다는 느낌은 있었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톤이 좀 일정하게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쿠션의 유분기와 저의 유분이 살짝 섞이면서 코팅이 되는 듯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화사하게 유지가 됐고 코옆 끼임 같은 경우도 거의 없이 살짝 지워진 거 말고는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눈가 주름 끼임은 살짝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중간중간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약간 제가 묽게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굉장히 이게 촉촉한 쿠션이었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가 주름 끼임이 바로 보여요. 둘 다 눈가 주름 끼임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는 좀 더 끼임이 심합니다. 그리고 코옆 같은 경우도 끼임이 좀 더 있더라고요. 몽글몽글하게. 워낙에 상대적으로 유분기를 머금고 있다 보니까 이런 코 옆 끼임 같은 경우는 조금 몽글몽글하게 뭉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뭉치지 않게 잘 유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런 주름 끼임 같은 경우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쿠션을 사용하면서 양 조절을 굉장히 강조를 했었던 쿠션이잖아요. 양 조절을 잘 해주시면은 이런 주름 끼임 같은 경우들도 심하지 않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제품 다 쫀쫀한 쿠션 치고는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밀착력 인정쿠. 그래서 이렇게 지속력 테스트를 맞춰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지속력 테스트 승패를 갈라본다면 전체적인 평은 스킨푸드에 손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코스알엑스 같은 경우도 양 조절만 잘 해주신다면 정말 완성도 있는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알엑스 쿠션도 너무 좋아요. 두 제품 다 겨울철에 마스크 묻어나면 조금 있더라도 굉장히 밀착력 있는 제품이라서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
Mm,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 Mm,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